코땅이 갈게.
아,
마비, 마비.
No no, 코땅이, 코땅이, 코땅이 갈게.
란드 루트.
다운, 바위 갈게.
다운.
바위 갈게. 바위 갈게.
아, 이제 나가야 되겠네.
사거리 나와. 사거리 충분히 나와. 바위 갈게. 자, 뒤로 빼. 조금 뒤로 빼. 만보 갈게.
바바 빠지고.
어, 받았어.
만보 갈게.
어, 잘했어.
만보 갈게. 만보 갈게. 자, 정벌파, 정벌 찍고 삼삼. 우리 우측으로 좀 뛰어나가야 돼, 지금. 미, 미친보이 갈게.
초성 루트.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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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로 받았어요.
바바 빠지고.
뭐?
자, 우리 파 준비. 소성 까면서 우측으로 다 튀어나와. 우측으로, 아, 나 스턴 중. 나, 나 스턴 중.
우측으로 받았어요, 우선, 저희는.
어, 오케이. 우측으로 해서 앞으로 조금씩 밀게. 자, 가파트 전달 앞쪽으로 조금씩 밀 겁니다.
조성호.
보아 가자, 보아.
정, 우리 정벌 오빠 따라서 이동.
어, 나 간다. 바바 간다.
보아, 보아, 보아.
어, 내가 깨워줄게. 됐어.
금방, no 빼. 금강 갈게. 금강 스턴 중.
정벌 오빠 따라서 이동, 우리 파.
자, 금강 스턴 중. 우리 팟이 밀어줘야
금강도신 어래.
바코드 어딨어?
돼. 우리 팟이 우측 밀어줘야 돼.
금강도신 어래. 금강도신 어래.
오케이.
갈등이 뭐해, 우리 파 붙어.
오른쪽, 우측, 오른쪽, 오른쪽.
계속 금강도시 까.
금강도신 어래.
오케이. 이 차 가면 삼십 초 전.
바코 리차.
나 힐 중.
아,
어,
아이고.
이 차 가면 삼십 초 전.
바바시 금간도신.
나 스턴.
저, 빠지 빠졌어요.
자, 나 일어난다.
어.
일어난다. 자, 교전 계속
차에 맡겨.
아, 펜타키, 바바시 펜타키.
지속하세요. 자, 중앙.
펜타키, 펜타키.
중앙하고는 앞으로 더. 중앙하고는 앞으로 더.
어머.
자, 중앙하고 앞으로 더.
아, 나, 나 스턴.
우측하고는 죽어요.
나 터.
음.
자, 뒤에도 적을 거야. 뒤에도 적을 거야. 나 일어났다.
이 차 가면 준비.
바, 바바 개수 이점 해야 돼요.
자, 이 차 가고, 이 차 가고.
나 힐, 나 힐.
너무 없어요.
차가
자, 뒤로 조금씩 밀으세요.
이 차 가면.
나 스턴.
스턴이에요, 다.
나 스턴.
스턴, 가무스턴, 가무스턴.
자, 파티병 직결. 나 기본 버프 중.
음.
자, 여기 매크롤라운드 직결.
배달 모래 구원해놨어요.
매크롤라운드 직결. 앞에 보이는 것만 갑니다, 지금부터. 앞으로 나가지 마세요.
정벌 오빠, 정벌 오빠 있는 대로 물러, 빨리.
뒤로 물러.
아, 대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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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뒤로 물르세요. 뒤로 물르세요. 전체. 아군 전체 뒤로. 아군 전체 뒤로. 앞에 보이는 것만.
바코 내 맡겨. 이제 넌 그냥 못 준다.
자, 무제가. 무제 빠졌고. 뒤로 빼. 타겟 잡아줄게. 미친보이. 미친보이. 아, 안 나온다. 무제가. 무제가. 무제 사거리 나와. 스턴 들어갔고. 스턴 들어갔고.
어,
무제가 계속 가. 무제 계속 가.
스턴.
오케이, 다운. 만보 갈게.
다운.
만보. 뒤로 빼. No no. 만보 no no. 뒤로 빼. 완전 범죄 스턴만 걸어놓고.
아.
혼소리가. No no 빼. 금강도신 갈게. 앞으로 나가. 금강도신은 잡아, 무조건.
발라, 발라 오래, 발라 오래.
발로 튀어.
금강도신 스턴 중. 금강도신 스턴 중.
발라 오래.
뒤로 빼. 뒤로 빼. 발럭 가. 발럭 가. 발럭 가.
힐러 뒤에 앉아.
예.
뒤에 앉아.
발럭 가.
엠탐에.
발럭 가. 오케이, 다운. 발럭 일어날라 그런다. 다운. 발럭 가. No 빼.
아래 오빠 빠지고.
자, 백발령 가. 다운.
빨로 루트.
백칠십 가. 가을의 전설. 혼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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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소리.
바코드 오빠 빠지고, 그렇지.
뒤로 빼.
바코드 오빠 빠져.
초성.
어, 됐어.
초성.
아리 오빠 빠져.
자, 좌측에 얼랑 볼게. 우리 파 정벌 찍고 삼삼. 좌측에 얼랑 볼게. 우리, 우리 정벌 찍고 삼삼. 오케이, 다운.
어, 스턴.
레이스걸 갈게.
스턴.
레이스걸 갈게.
스턴, 스턴.
스턴 걸렸고, 스턴 걸렸고, 극딜 해줘, 레이스걸. 극딜 해줘, 버리고.
전사 폴라리스 루트.
자, 이거 방사예요.
스턴.
아, 엠탈리는데.
자, 백발로 일어날 거야. 준비. 전사 폴라포 갈게, 일단. 전사 폴라포. 멍 잡고 있다.
삼 차 가면 십 초.
삼 차 가면 십 초죠. 오케이, 오케이.
자, 다운.
혼소리 갈게. 자, 우리 파 다시 우측. 밀어줘야 돼. 자두맛 갈게. 뒤로 빼. 백발려고 갈게.
실렌 텔존 적습니다.
자, 뒤에 적을 거예요.
아니야.
아, 아니야.
자, 다운.
아, 왔어.
자, 미친보이 갈게. 우리 파 정벌 찍고 삼삼 다 나와. 우리 파 우측으로 크게 돌 거야. 중앙 아군 밀고 나오세요. 중앙 아군 밀고 나오세요.
삼자 감호, 삼자 감호.
삼 차 가면
나 리차 안
자, 가보고,
감옥, 감옥.
아리스턴, 아리스턴.
가보고. 오케이.
음.
척살령.
삼 차 가면 할게요.
감옥. 오빠
나 빠져야
삼자 감호.
일로 와.
돼.
어.
나 빠져야 돼. 자, 뒤로 빼.
어.
우리 파 뒤로 빼.
삼자 감호, 암.
다음
쟁가, 쟁가, 쟁, 쟁, 쟁 앞으로 갔잖아.
바코드 오빠 빠져.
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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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
앞으로 갔잖아.
제 마비, 제 마비.
쟁마비, 쟁마비, 쟁마비.
오케이, 다운.
좋았어.
자, 나, 만보 갈게.
바코드 오빠 살았고.
만보.
만보 갈게. 뒤로 빼. 혼소리 갈게. 혼소리 갈게. 혼소리 갈게. 혼소리 마비 걸어주고. 오케이, 다운.
소리 다운.
척살령 갈게.
리치 안 되지.
척살령 갈게.
스턴이야.
어.
스턴, 스턴 들어갔고.
기차도 없다, 지금.
스턴이야, 오케이. 어래, 어래.
뒤에
다운, 다운.
자, 만보 갈게.
엠탐들 하세요.
자, 힐러들 뒤에서 엠탑 시작하고, 만보 끝까지 죽여, 저거.
힐러들.
아이고야.
다 타야 하는 거지.
자, 죽은 애들, 죽은 애들 찍어놔.
애들 파퍼. 죽은 사람들.
바실 찍어놓자, 바실, 우리파. 바실 준비.
우리 죽은 분들 부활해주세요.
나 죽었어.
여기 피바 캐릭 죽어있네.
오크매치, 오크매치 왜 죽었어요?
오크매지.
나 이거 크리 맞아서 죽은 것 같아. 한 번에 퍽 나왔어.
자, 전장 정리하고 이동하겠습니다. 대기.
아이고, 오쿠메지 크라시아로 해줘. <laughs>
자, 아군 전체 파풀에서요. 사십사 분이니까 오십 분까지 엔탑하겠습니다.
와, 나 너무, 너무 열심히 했어.
후티.